전문가가 알려주는 변형바스법. 칫솔을 비스듬히 기울여 치아와 잇몸 사이에 삼, 사 회 정도 진동을 줍니다. 진동 후 씹는 면 방향으로 쓸어 내려줍니다. 같은 방법으로 어금니의 안쪽 면을 닦아줍니다. 진동을 삼, 사 회 주면서 쓸어내려 주시면 됩니다. 칫솔을 세워 칫솔의 앞쪽을 이용하여 앞니의 안쪽 면을 닦아줍니다. 마찬가지로 진동을 삼, 사 회 주면서 쓸어내려 주시면 됩니다. 씹는 면을 앞뒤로 닦아줍니다. 큰 어금니 그리고 작은 어금니 순으로 닦아주는 것이 좋습니다. 마지막으로 혀 닦기 잊지 마세요.